안녕하세요. 화성시 팔탄면 가재리에 위치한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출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화성시 팔탄면 구장사거리에 위치한 공장인데요. 대지 649평, 건물 206평, 매가는 23억, 평당 355만원 꼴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고요. 건축물 용도는 공장입니다. 공장 건물은 두 개 동인데요. 1동 공장은 1층 78평, 층고 8m, 호이스트 2.8톤 1기, 에어배관, 전기 트렌치 시설이 되어 있으며 바닥 에폭시 칠을 새로 하여 깨끗합니다. 1동 2층 26평은 사무실, 기숙사 방 3개, 화장실, 식당이 있으며 2동 공장은 층고 8m, 호이스트 2.8톤 1기, 에어배관, 전기 트렌치 시설, 약 30평의 중 2층 선반이 있으며 화물리프트 1톤이 있습니다. 2층은 기숙사 큰 방 4개, 화장실이 있습니다. 전기는 300kW이고요. 상수도, 오수직관을 사용하여 특수업종을 제외한 거의 모든 업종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 이 물건은 공구상가, 은행 등 공장에서 필요로 하는 편의시설이 밀집된 팔탄면 구장사거리와의 도보 약 5분 거리이며 2010년 건축한 공장인데도 관리가 잘 되어 깨끗한 공장으로 손볼 것이 없으며 사출업종, NC가공, 기계 제작 등에 추천을 합니다. 화성시 팔탄면 구장사거리 공장 매매, 대지 649평, 건물 206평, 매가는 23억. 이 물건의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